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오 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김배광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48장입니다. 중심구절은 창세기 48장 19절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아멘. 아브라함부터 시작되어 이삭, 야곱으로 이어진 족장사는 서서히 막을 내리고 이제 12지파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공동체의 시대가 열려지고 있습니다. 본장은 그 서막으로 야곱이 임종을 앞두고 요셉의 두 아들에게 언약을 전수해 주고 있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임종에 앞서 요셉에게 언약을 전수하고 그의 두 아들을 자신의 아들로 삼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머리에 손을 얹고 언약의 축복을 전수함으로 그들을 이스라엘 공동체 일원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로써 나중에 이스라엘은 요셉 지파가 없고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는 과정에서 하나의 해프닝이 생깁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아버지 요셉의 손에 이끌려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야곱에게 나옵니다. 야곱은 그들을 안고 입을 맞춘 후 요셉의 안내를 받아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손을 얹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야곱이 오른손을 차남 에브라임에게 얹고 왼손을 장남 므낫세에게 얹는 것입니다. 그 당시 오른손을 얹었다는 것은 장남으로서 축복을 해준다는 의미인데 아버지 야곱이 지금 차남의 머리에 오른손을 얹는 것입니다. 이는 히브리인의 전통상 오른손이 영광과 권위를 상징한다는 의미에서 상당히 파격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도 이것을 지적하고 고치도록 요청했으나 야곱은 이를 거절하고 에브라임에게 더 큰 축복을 내립니다. 17에서 19절입니다. 요셉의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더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아멘. 이 사건은 야곱의 실수가 아니라 이스마엘 대신 이삭을 선택하고 에서 대신 야곱을 언약의 혈통으로 채택한 하나님의 구속사적 섭리의 깊은 뜻을 보여줍니다.
구속사에서 언약의 혈통이란 인간의 혈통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언약의 혈통입니다. 특별히 축복의 자리에서 밀려난 차자에게 그 축복이 임한 것은 모든 구속의 축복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요셉의 장자인 므낫세가 아닌 에브라임에게 오른손을 얹는 것 또한 장자의 선택과 구속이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육신적인 눈은 어두워졌지만 영안은 매우 밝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고 영적으로 굉장히 완숙한 상태입니다. 야곱은 그동안 육적인 삶을 살아왔지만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이전에는 자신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도 어긋나게 하려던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자신의 고집을 꺾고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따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이 자신을 이끄시는 것을 느끼며 손을 어긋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쁨 가족 여러분, 차남 에브라임을 장자로 선택하사 복을 주신 하나님의 선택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된 것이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은혜임을 고백하게 합니다. 그렇게 왜 나를 선택하셨는지, 왜 나를 자녀 삼으셨는지는 아무리 생각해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가늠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쁨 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찬송가 143장의 가사가 마음에 가득 울려 퍼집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생각하면 할수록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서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라고 밖에는 고백할 수 없는 그 감사와 감격이 우리 안에 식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택과 주권이 이삭을 지나 야곱으로, 야곱을 지나 에브라임으로, 그리고 지금 나에게까지 흘러왔음을 발견하며 다시금 그 가늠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잠기는 기쁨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